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제주 지역 여섯 개 야당 대표들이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기 위해 오늘 국회와 대통령실을 방문합니다. 간호법 제정에 반대하는 의료계는 십칠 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일정을 조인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 제주도당 등 제주 지역 여섯 개 야당 대표들이 오늘 오후 국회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는 기자회견을 갖습니다. 이들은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에 파견하는 시찰단이 실질적인 검증은커녕 일본에 면죄부만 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뒤에는 중앙당 지도부와 함께 대통령 집무실 앞에서 항의 방문에 나설 예정입니다. 제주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는 오늘 제주형 행정체제 도입 연구 용역 추진에 따른 현안 업무를 보고받습니다. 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내일부터 사흘 동안 제주도와 교육청의 추경 예산안을 심사한 뒤 오는 십구일 본회의에 상정합니다. 제주도 의사회와 치과의사회, 간호조무사회 등으로 구성된 제주도 보건의료연대가 오는 십칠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이들은 오는 십육일 국무회의에 상정될 것으로 보이는 간호법 제정안과 의료법 개정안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오영훈 제주도지사의 사 차 공판이 오는 십칠일 오후 두 시 제주지방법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재판에서는 더불어민주당 도지사 후보 경선 당시 오영훈 후보 지지선언문을 발표한 제주대 교수들을 출석시켜 선거 캠프가 지지선언을 유도했는지 증인신문을 벌이게 됩니다. 제주형 행정체제 도입에 대한 도민참여단 삼백 명의 수기토론회가 오는 이십일 오후 한 시 한라대학교에서 열립니다. 특별자치도의 성과와 행정체제 도입의 필요성을 분석하는 일 차 공론화 연구는 수기토론회로 마무리되고 칠월부터는 행정체제 모형안에 대한 이 차 공론화 연구가 시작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인호입니다.
산모의 고령화와 난임 치료 등으로 고위험 신생아 출산율이 높아져 신생아 중환자실 찾는 산모들이 늘고 있는데요. 제주에는 신생아 중환자실이 있는 병원이 단 두 곳뿐인데 한 곳이 사실상 문을 닫으면서 산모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소연 기자입니다.
십오 년 전 문을 연 제주 한라병원의 신생아 중환자실. 지난 오일 마지막 퇴원 환자를 끝으로 신규 환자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전담 의사 두 명이 수도권 병원으로 옮기면서 의료진이 없기 때문입니다. 병원 측은 의사들이 소아청소년과를 기피하고 교육과 인프라 등 지방 여건이 열악해 의사 구하기가 어렵다고 호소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제주대 병원 쪽으로 산모들이 몰려 일 년 전 칠십 퍼센트대였던 병상 가동률이 최근엔 구십 퍼센트 이상을 넘겼습니다. 장기간 입원하는 환자들까지 생겨 의료진들마저 긴장하고 있습니다.
미숙아들은 입원하면은 이제 입원 기간 굉장히 길어지니까 그 아기들이 이제 쌓이게 되면 앞으로 대기가 생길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이 년 전에는 사용 가능한 인큐베이터가 없어 쌍둥이 분만을 앞둔 산모가 소방 헬기를 타고 다른 지역으로 이송되는 등 산모들의 불안과 불편도 커지고 있습니다.
고령 산모라서 조금 아이가 태어났을 때 혹시나 그 제가 생각지도 못한 질환이 있을까 봐 많이 걱정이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주의 의료 체계가 정말 많이 부족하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하지만 운영 비용 부담 등으로 민간 병원들이 나서기 쉽지 않은 상황. 필수 의료시설 확보를 위해 공공의료 정책 지원이 뒷받침돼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차를 이동해서라도 갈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되지만 제주는 비행기를 타고 나가야 되고 도민들의 적절한 치료와 이제 의료의 건강권 보장을 위해서는 이런 제도들의 도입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령 산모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미숙아와 고위험 신생아를 돌볼 수 있도록 인력과 병상 확보는 물론 어린이 공공전문의료센터 구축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
제주 지역의 열악한 신생아 중환자실 상황뿐 아니라 각 지역의 대학병원들은 소아 응급실 운영에도 의사가 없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강원 지역에서는 강원도와 다섯 개 시군이 예산을 직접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춘천 엠비씨 이송미 기자입니다.
진료실 대기석이 어린이 환자들로 가득합니다. 어린이 병원의 환자 수는 삼 년 전보다 사십 퍼센트 넘게 늘었습니다.
열이 나서 오면 사십 도가 넘으면 역시 경련도 일으킬 수도 있고 이런데 평일보다는 이제 밤이나 주말에 좀 많이 아프니까.
하지만 일반 응급실에선 어린이 환자들을 감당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응급실에 상주하는 소아 전담 의사는 단 두 명.
이마저도 두 명이 일주일 내내 근무할 수 없다 보니 최근엔 외래진료 소아과 의사까지 응급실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이나 전공의 교육도 담당해야 되고 연구도 해야 되는 원래의 업무들이 있어서 응급실을 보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하고요.
이에 강원도와 다섯 개 시군이 소아응급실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지원에 나섰습니다. 삼 년 동안 예산 이십오억 원을 투입해 응급실 전담 소아 전문의 세 명을 추가 채용합니다. 야간이나 주말, 휴일에도 어린이를 제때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소아과 의료 인력을 확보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의료 분쟁에 대한 부담과 낮은 진료비, 전공의 부족으로 소아청소년과가 기피 대상이 됐기 때문입니다. 올해 강원도 대학병원들의 소아과 전공의 모집률은 절반도 채우지 못했고 일 차 의료기관인 동네 소아과가 없는 지자체도 강원도에만 아홉 곳입니다.
그리고 삼십 년 동안 물가 생각하면 오히려 더 내렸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못, 못 버티고 이제 다들 그만둔 거고.
강원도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를 확보하기 위해 분만 취약지역 의사에게만 적용되는 지역 수가의 범위를 확대하도록 정부에 건의한다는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송미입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발사체 누리호가 오는 이십사일 처음으로 실용위성을 품고 세 번째 우주로 향합니다. 소형 위성 등 모두 여덟 개의 위성을 잘 태우고 가서 정확한 궤도에 올려줘야 하는 임무를 맡게 된 건데요. 달라진 삼 차 발사를 앞두고 긴장과 기대 속에 막바지 준비가 한창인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의 김윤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전 카이스트를 출발해 이백팔십 킬로미터를 이동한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가 나로 우주센터 위성 보관동으로 들어옵니다. 우주에서 편대 비행에 나설 천문연구원의 나노급 위성, 도요샛 네 기 등 몸집이 작은 위성들도 속속 도착했습니다. 오는 이십사 일로 예정된 삼 차 발사를 앞두고 누리호에 실릴 준비를 마친 여덟 개의 위성은 최종 점검 후 삼 단 꼭대기에 장착됩니다.
운송 과정에서 문제가 없었는지를 마지막 체크하고 발사체의 기계적인 접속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 과정까지 무난히 잘 수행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 삼 단을 앞서 조립을 마친 일 단과 이 단에 결합하면 발사 준비가 끝납니다. 발사체 성능 검증과 시험 성격이 강했던 지난 일, 이 차 때와 달리 실제 사용될 실용위성을 싣고 우주로 향하는 첫 실전 발사인 만큼 위성 요구에 맞춰 고도와 시간도 바뀌었습니다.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가 항상 태양빛을 받는 궤도에 안착할 수 있도록 이번 누리호 삼 차 발사는 오후 여섯 시 이십사 분 이른바 황혼 발사로 이뤄집니다.
여덟 개의 위성을 정확한 궤도에 충돌 없이 누리호가 직접 분리하는 것도 처음입니다.
안정적으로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분리해 주는 것이 가장 바뀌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도 그런 부분들을 이제 처음 해보기 때문에 가장 신경을 써서 준비했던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지난해 말 선정된 체계 종합기업이 총조립과 발사에 참여하는 등 기술과 노하우를 민간에 이전하는 첫 단추도 끼게 됐습니다.
조립 관련된 부분이나 시험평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어, 실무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발사체 관련된 기술들을 어, 축적하고 있습니다.
국산 위성을 우리 발사체에 실어보내는 발사 서비스 본격화를 위해 필요한 반복 발사. 이번에도 성공 소식을 전할 수 있을지 긴장과 기대 속에 누리호는 발사대에 설 준비를 차근차근 진행 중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
때이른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는 데다 햇볕도 강해서 당분간 기온을 끌어올리겠는데요. 오늘 제주의 낮 최고 기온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고 내일은 이십팔 도까지 올라 더 덥겠습니다. 모레까지 예년보다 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으로 구름 많다가 차차 맑은 하늘 보이겠는데요. 오전에 빗방울이 살짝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제주 산지에는 오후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예상됩니다. 낮엔 자외선이 강하고 오존 농도도 짙기 때문인데요. 낮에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보시면 현재 기온 제주 십오 도, 서귀포 십육 도, 성산 십삼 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제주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북부 지역이 가장 높겠고요. 서귀포 이십이 도, 성산, 성판악 이십삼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따뜻한 남서풍이 찬 바다 위를 지나면서 오늘 제주 전해상에 안개가 짙겠습니다. 우도는 낮 기온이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 안팎으로 잔잔하겠습니다. 다가오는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비가 내리겠고요. 때이른 더위도 누그러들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제사십일 회 스승의 날 기념행사가 오늘 제주학생문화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삼성초등학교 이진경 교장이 홍조 근정 훈장을, 남원중 김승범 교사가 대통령 표창을 받는 등 교육의 공로가 큰 백삼십이 명이 포상과 표창을 받습니다. 또 제주 도립합창단과 함덕고 음악과 학생들의 축하 공연과 스승의 날 기념행사 공모전 시상 등 부대 행사도 진행됩니다.
제주도 교육청 장애인예술단 창단을 위한 절차가 본격화됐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장애인예술단 지휘자 채용 공고를 내고 오는 십육 일부터 칠 일 동안 원서를 접수한 뒤 다음 달 일 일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자격 요건은 국내외 사 년제 대학에서 음악을 전공했거나 공공기관이나 법인 소속 오케스트라에서 삼 년 이상 지휘 경력이 있어야 하며 선발되면 일 년 기간제로 운영관리와 공연기획 등의 업무를 맡게 됩니다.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이 제주도 체육회에서 열린 지방체육회 순회 간담회에서 국민체육기금에 대한 각 시도체육회의 정률 배분 개정 요청에 대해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기흥 체육회장은 지방체육회 사업 예산의 지방자치단체 의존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넘는 지적에 대해 당장 올해 관련법 개정이 어렵다면 내년도에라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억대의 렌터카 대여료를 빼돌린 뒤 잠적한 직원이 해외로 달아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제주 동부경찰서는 사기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 도내 모 렌터카 업체의 삼십 대 직원이 지난달 초 해외로 출국한 것을 확인해 여권 무효화 조치에 나서고 인터폴에 수배 요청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직원은 지난해부터 올 초까지 고객이 보낸 렌터카 대여료 일억 천여만 원을 자신의 계좌로 송금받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야외 활동이 늘어나는 오월부터 팔월 사이 이륜차 교통사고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경찰청에 따르면 최근 이 년 동안 도내 이륜차 교통사고는 팔백삼십 건으로 이 가운데 팔십삼 퍼센트가 오월에서 팔월 사이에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다음 달까지 오토바이 등 이륜차 교통법규 위반 행위 특별단속을 벌이고 번호판 미부착과 불법 구조 변경 행위 등도 단속합니다. 여름철 성수기에 대비해 불법 숙박 영업에 대한 집중 단속이 이뤄집니다. 제주시는 여름철 성수기를 맞아 숙박업소 이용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오는 십오 일부터 두 달 동안 자치경찰단, 관광협회 등과 함께 합동 단속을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단속 대상은 숙박시설이 아닌 단독주택과 아파트, 오피스텔 등을 이용한 미신고 불법 숙박 영업 행위입니다. 제주경찰청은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도내 각 사찰을 찾는 방문객이 늘어날 걸로 보고 오는 이십구 일까지 이백구십사 개의 사찰과 주변 지역을 중심으로 범죄 예방 활동을 강화합니다. 경찰은 각 사찰의 불전함 절도를 막기 위한 시설 보안을 권고하고 봉축 행사 전과 당일에 순찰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도내 사찰을 포함한 종교기관에서 발생한 범죄는 백사십 건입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